그동안에 그 이제 뉴타운 재개발 문제 때문에 거의 한 십여 년간 여기는 전혀 손도 못 대고 있었죠. 뉴타운 재개발 이후에 도시재생 사업을 좀 어떻게 해나갈 것인가에 대한 이제 문의와 민원들이 가장 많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도당동에 그 환타박스라 그래서 복합 주차 문화 공간을 하나 이제 지금 아마 올해 거기 착공 들어갈 거고요. 국비까지 확보가 다 돼 있죠. 그리고 이제 전통시장 주변에 지금 현재 주차장을 지금 현재 지으려고 지금 계획을 좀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좀 하나는 심곡 복개천 지금 현재 그 복원공사, 생태하천 복원공사가 지금 이제 시작이 됐는데 이것과 연관된 주변에 좀 대체 주차장이 좀 시급하게 필요한 상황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문제를 지금 현재 경기도하고 다시 국토부하고 협의를 해서 지금 대체 주차장 비용도 어느 정도 좀 확보를 했어요. 그래서 우선 주차장 문제가 가장 좀 심각한 것 같고, 굉장히 오래된 건축물이 있는 데들이 있어요. 특히 빌라 같은 경우가 사십 년씩 되면서 막 벽돌이 그냥 뚝뚝 떨어지는 집들이 있어요. 이런 데들이 이제 굉장히 위험한 집들인데, 그래서 이런 데들은 좀 신속하게 좀 안전진단 해서 좀 들어갈 수 있도록 저번에 이제 법 개정도 이제 해서 추진을 했고, 그렇게 안전진단해서 시급하게 지금 뭐 재건축이 필요하다거나 보수가 필요한 데들은 신속하게 좀 들어가는 문제, 이런 게 지금 가장 많은 민원사항들인 것 같아요. 의회 쪽은 이걸 지원하는 역할들이기 때문에 계획들을 세워서 신속하게 갈 수 있도록 옆에서 이걸 사실 이렇게 이제 좀 지원하고 어, 점검하고 하는 일들이 좀 급한 거예요. 그래서 어, 지금 주차장 계획도 이제 워낙 그 우선 좀 우리 지역구 일을 일이 좀 급하니까 시에서 알아봐야 될 주차장 부지도 우리가 좀 알아보러 다니고 <laughs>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가고 있어요. 예. 우선 금년에 확보된 국비가 한 이천팔백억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 중에서 이제 가장 큰 거는 이제 사실 소사 대곡선에 들어가는 거. 이게 이제 가장 큰 규모 예산이고, 그 다음에 이제 얘기했던 주차장 예산, 어, 심곡 복개천 예산, 그 다음에 부천역 앞에 커뮤니티 광장공사 이제 조성하는 예산, 어, 그 다음에 이제 관련돼서 지금 현재 원미 근린공원이나, 그 다음에 지금 최근에 하나는 이제 도시재생의 선도지역 사업이라고 해서 전국의 다섯 군데를 국토부에서 선도지역 지정을 해서 일종의 좀 도시재생 지역의 모델을 만들려고 하고 있어요. 가서 이제 이 프레젠테이션 하면서 해가지고 우리 지역이 좀 될 수 있도록 하는 작업들을 좀 열심히 추진하고 있습니다. 음, 생활임금제는 우선 이제 지금 우리나라 최저임금 수준이 너무 낮습니다. 가장 큰 문제가 지난 한 칠 년 동안에 노동 생산성은 십이 퍼센트 정도가 쭉 해서 올라 상승을 했는데 실제로 그 실질 임금 상승률은 삼분의 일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내수를 중심으로 하는 우리 중소기업들하고 그다음에 자영업자들이 대단히 어렵습니다, 지금 현재. 그래서 이 문제를 좀 해결하려고 하는데 최저임금을 올릴 수 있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인데 문제는 최저임금을 올리려고 하다 보니까 어, 우선 이제 중소기업 중에서 한계 기업들이 또 부담이 또 생기는 문제가 있어요. 이게 이제 딜레마인데, 그래서 이 딜레마를 해결하는 방식이 뭐냐, 이걸 고민을 하다가 이 최저임금을 보완하는 방법으로 생활임금제라는 걸 이제 도입을 한 겁니다. 지자체들의 평균을 봤더니 연간 수익이, 근로자들에게 수익이 약 한 백십사만 원 정도가 늘어납니다. 이게 생활임금제로 인해서 지금 늘어나고 있는데, 그렇게 해서 이게 근로자들의 생활에도 도움이 되지만은 이게 내수 구매력을 좀 증진을 시켜서 우리 자영업들을 좀 살려내고 내수 중소기업들을 살려내면서 일정 정도 우리 경제성장을 만들어내는 새로운 동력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이런 취지로 생활임금제가 돼 있고, 제가 대표 발의를 해서 지금 이제 국회 상임위원회 환경노동위원회를 통과를 했어요. 지금 법사위에 지금 계류 중인데, 어, 이번에 오월 임시국회 때 통과를 시켜보려고 애를 좀 썼는데, 법사위에서 이 여당 쪽에서, 여당 쪽에서 관광산업진흥법하고 지금 그 연계 이렇게 딜을 하자고 걸어가지고, 그게 관광산업진흥법이 뭐냐면 학교 앞에 호텔 짓는 건데요. 요즘에 대통령도 그저께 얘기했던 그게 청소년 일자리하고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학교 앞에 그 호텔 지어야 청소년 일자리가 생기나요? 아니잖아요. 근데 이 법하고 자꾸 연계를 시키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은 별개다. 그래서 이거는 민생과 경제를 살리는 진짜 법이고, 그래서 이걸, 이걸 별개로 해서 여야 간에 이걸 합의해서 처리를 해야 된다. 그래서 지금 현재 법사위에 계류되어 있는 것 아마 유월 임시국회에 이걸 지금 통과시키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제 그 워낙 지금 어려운 상황이잖아요. 경제가 아마 가장 힘든 상황인 것 같아요. 특히 내수경제, 내수 중소기업들, 자영업 굉장히 어려운 상황인데, 어, 지금 이런 상황이 지금 계속 가면 정말 곤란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든지 지금 이런 그 이 내수 경제를 살려내면서 여기에서 민생, 얘기했던 비정규직 문제나 최저임금 문제나 아까 얘기했던 생활임금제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실질적으로 좀 해결을 해내느냐, 이게 가장 좀 중요한 문제인 것 같은데, 아무튼 좀 하는데 좀 시간은 좀 걸릴 겁니다. 그리고 문제는 이게 정부 여당을 항상 설득을 하면서 가야 되는 상황에서 쉽지 않은 일인데요.
사실 국민들 입장에서는 보면은 이제 좀 답답한 면도 많이 있을 겁니다. 우리 정치권들이. 근데 저는 가장 좀 힘들 때가 뭐냐면은 저 정치하는 놈들은 다 똑같아. 이럴 때 가장 참 힘들어요. 와, 진짜 정말 책임감은 느끼는데 문제는 이러한 문제들이 왜 해결이 안 되는가. 여기에 입장은 뭐고 정부의 입장은 뭐고 여기에 저 이 야당의 입장은 뭔데 왜 어디에서 어떤 원인 때문에 걸려서 이게 진행이 안 되고 있는지에 대한 원인들을 좀 정확히 파악을 하면서 그 원인들을 좀 같이 우리 부천 시민들이 좀 국민들께서 좀 힘을 같이 좀 합쳐나갔으면 좋겠다. 왜냐하면은 하, 이, 이 국회에서 야당이 이 과반수도 안 된 데다가 그러니까 참 어려운 부분이 많아요. 거기에다 우리나라는 워낙 정부 중심의 대통령제 중심 국가라서 어, 웬만큼의 힘이 좀 결집되지 않으면은 좀 쉽지 않은 사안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국회의원한테 맡겨놓고 그냥 국회의원이 알아서 해결하라가 아니라 함께 해결해 갑시다. 아, 라고 하는 제가 그런 좀 제안도 드리고 싶고요. 같이 좀 그렇게 해서 힘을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